안녕하세요. 생활방사선안전과 범성진 사무관입니다.
생활방사선안전과는 어떤 과인가요?
네, 저희 생방과는 일상생활용품 관련하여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안전규제를 담당합니다.
그럼 먼저 미션 뽑고 진행하겠습니다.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음이온이라고 광고하는 제품은 가급적 사지 않으시길 요청드립니다. 음이온의 긍정적 효과는 과학적으로 확인된 바가 없습니다. 전기적 작용을 이용해 음이온을 방출하는 제품이 일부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우라늄, 토륨 등 천연 방사성 물질을 사용해 방사선을 발생시키거나 허위 광고를 하는 제품입니다.
이천십팔 년 라돈 침대 사건과 같은 그런 건가요?
네, 맞습니다. 라돈 침대 사건이 대표적으로 천연 방사성 물질을 사용해 방사선이 나오는데 음이온 제품으로 광고를 한 제품입니다. 원안위는 제이의 라돈 침대 사건을 방지하기 위해 법을 개정하여 재발방지 대책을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 시행 중에 있습니다. 주요 사항을 말씀드리면 첫째, 침대, 목걸이, 팔찌 등 신체 밀착형 가공제품에 천연 방사성 물질 사용을 금지하였습니다. 둘째, 음이온 착용이 건강과 환경에 유익한 것처럼 표시하거나 광고하는 행위를 금지하였습니다. 이 사항을 위반할 경우 벌금, 징역 또는 과태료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구입한 제품이 의심스러울 때는 생활방사선 기술지원센터에 라돈 측정기 우편 대여 서비스를 신청하시면 제품의 이상 유무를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향후에도 원안위는 소비자의 피해를 사전에 방지하고 국민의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 부적합 음이온 제품에 대한 점검 및 조치를 지속적으로 실시할 예정입니다.
네, 인터뷰 종료되었습니다. 미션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충분히 성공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국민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네, 저희 원자력안전위원회는 소비자의 피해를 사전에 방지하고 국민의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 부적합 음이온 제품에 대한 점검 및 조치를 지속적으로 실시할 예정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원안위 유튜브 좋아요, 구독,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